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전해주는 새벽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힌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 일조 개가 거래소로 이동했다는 사건이죠. 고래가 던지고 있다면서 분위기가 지금 좋지가 않은데 과연 이 흐름의 끝이 좋을지 아니면 절망뿐일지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자, 먼저 시바이누 일조 개가 거래소로 이동했다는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익명의 고래 지갑에서 일조 시바이누가 게이트 아이오 거래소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왜 하필 이 시기에 시바이누를 거래소로 이동했을까요? 그건 바로 유동성 공급 때문입니다. 대형 이벤트가 있기 전에 거래소는 반드시 막대한 물량을 확보해둬야 됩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폭발할 때 물량이 없으면 가격이 걷잡을 수 없이 튀거나 시스템이 마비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곧 다가올 대형 이벤트가 무엇일까요? 제 영상을 봤던 분이라면 아실 겁니다. 바로 코인베이스 선물 상장이죠. 게이트 아이오를 비롯한 다른 메이저 거래소들도 이에 맞춰 선물 거래량이 폭증할 것을 대비해야 하죠. 즉, 이번 일조 개의 이동은 팔아치우기 위한 이동이 아니라 곧 몰려올 기관들의 매수세를 감당하기 위한 총알 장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뜯어보면 상위 백 위권의 지갑들의 총 보유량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개미들은 털리고 있고 고래들의 창고는 꽉 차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의 선물 상장이 된다는 것은 시바이누의 신분이 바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월가에서는 시바이누의 선물 상장은 이티에프 승인의 전제 조건을 채우기 위함이다 라고 합니다. 비트코인도 그랬고 이더리움도 이 과정을 겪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 충분한 거래량과 가격 안정성이 증명되어야 현물 이티에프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블랙록이 밈코인 인덱스나 이티에프를 검토 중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무관하진 않죠. 만약 시바이누가 이번 선물 상장을 통해 기관들의 자금 놀이터가 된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시바이누의 가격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테죠. 그래서 고래들은 이 냄새를 미리 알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들어올 판, 선물 시장은 깔렸습니다. 그럼 가격을 폭발시킬 명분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희소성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면 시바이누 소각률이 하루 만에 이백이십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단순히 누군가 코인을 태운 게 아닌 시바이누 자체 블록체인의 시바리움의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시스템이 자동으로 코인을 삭제하고 있죠. 지금 현재 기관 유입과 선물시장, 즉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소각과 유통량 감소, 공급은 미친 듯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만나 결국 시바이누의 가격은 수직 상승하게 되겠죠. 오늘 말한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일조 개의 거래소 이동은 매도가 아닌 다가올 폭발적 거래량을 대비한 유동성 공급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이벤트가 바로 십이월 십팔일 코인베이스 선물 상장이었죠. 선물 상장은 기관 자금 유입과 향후 이티에프 가능성까지 열어주는 거대한 호재일 뿐만 아니라 앞서 말한 이백이십삼 퍼센트의 소각률은 펀더멘탈적으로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저점일 때 시바이누를 추가로 매수해야 되겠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소식을 알려드려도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코인은 정보 싸움이라서 뉴스에서 호재 소식을 전해줘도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죠. 코인 투자를 한 번이라도 했던 사람이라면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는 한정적이죠. 특히나 우리가 원하는 정확한 정보는 세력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우리도 세력들이 보는 정보를 저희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고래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정보를 찾고 다니다가 다크웹에서 한 사이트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사이트의 이름은 웨일스 코인 커뮤니티, 고래 세력들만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죠. 사이트 내부에는 지난 정보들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인증을 받은 고래들은 앞으로 상승할 코인 종목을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외부인은 메인 사이트에 나온 유료 정보를 통해 앞으로 상승할 코인에 대한 정보를 구매해서 볼 수 있죠. 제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정보를 누가 주느냐에 따라 정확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뉴스 기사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한정적이지만 진짜 세력들이 보는 정보는 정확하면서도 구체적입니다. 저도 이 정보를 매주 구매하면서 고래들은 손실 없이 코인을 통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정보를 구매하면 코인 정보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 정보들은 고래 세력들도 보는 정보인 만큼 정확도가 뛰어납니다. 저는 매주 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이백이십만 원을 지불하고 코인 정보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한 코인 정보들을 토대로 저와 소통하는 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고 있죠. 제가 구매한 정보를 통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한 분은 삼천만 원, 또 한 분은 오천만 원 이득을 보고 저에게 감사하다는 문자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팔오이 육육사사로 정보라는 두 글자만 쳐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앞으로 상승할 코인 정보와 함께 제가 직접 만든 차트 분석 파일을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차트 분석 파일만 있으면 차트 분석은 물론 지표 설정을 통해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죠. 영상에 보이는 제 번호로 정보라는 두 글자만 쳐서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와 함께 차트 분석 파일 모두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정보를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편하게 무료로 정보를 받고 좀 더 확실한 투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십이월 십팔일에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에 선물 상장이 됐으니 얼마나 큰 변화를 줄지 예상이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적인 상승만 있진 않을 겁니다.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자주 발생할 텐데 만약에 개미들이 언제 떨어져 나갈지 알고 있다면 우리는 좀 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겠죠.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시바이누에 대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 제가 드리는 정보를 통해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최근 뉴스 기사를 분석해드린 것처럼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새벽코인이었습니다.